당도만 높다고 다 좋은 수박이 아니거든요. 피수박이나 박수박도 당도는 높아요. 그리고 매장에서 이렇게 막 두드려 보면 눈치가 안 보이겠어요? 자, 이대로만 하면 올여름 수박 고르기는 고민 끝. 안녕하세요. 조향란의 맛있는 과일 이야기 국내 1호 과일 소믈리에 조향란입니다. 드디어 여름이 바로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여름하면 또 수박의 계절이죠. 집에서는 물론 여행 갈 때도 무겁지만 꼭 챙겨가는 게 바로 이 수박인데요. 수박만큼 잘못 골라서 먹을 때마다 기분 나쁜 것도 없어요. 왜냐? 너무 크거든요. 커서 먹기도 오래 걸리는데 맛까지 없다. 냉장고에서 수박이 안 보일 때까지 짜증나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실패 없는 수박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잘 익은 수박 먹는 게 진짜 맛있는 수박을 먹는 겁니다. 당도만 높다고 다 좋은 수박이 아니거든요. 피수박이나 박수박도 당도는 높아요. 과일마다 고유의 맛이 있거든요. 너무 농익으면 달긴 하지만 질리는 맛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삭거리면서 접이 많은 잘 익은 수박을 골라야 진짜 맛있는 수박을 먹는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잘 익은 수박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여러분들은 보통 수박 고를 때 어떻게 하세요? 손으로 통통통 쳐보시죠. 그런데 아시겠어요? 들으면 이게 잘 구별이 되던가요? 보통 손으로 쳐보는 거는 피수박인지 박수박인지 선별하기 위한 과정인데요. 물론 전문가야 이 소리를 들으면 알지만은 일반인들은 그 소리를 구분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매장에서 이렇게 막 두드려 보면 눈치가 안 보이겠어요? 그래서 제가 눈으로 잘 익은 수박을 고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대로만 하면 올여름 수박 고르기는 고민 끝, 행복 시작입니다. 첫 번째는 수박의 꼭지부터 수박의 아래 배꼽까지 일직선으로 내려오면서 동그란 게 예쁜 모양이 맛있습니다. 보기에 좋은 떡이 먹기에도 좋다고 과일도 똑같아요. 좋은 환경에서 사는 수박들이 보통 이렇게 모양이 균일하고 예쁘거든요. 그래서 영양이 골고루 가지 않으면 한쪽 이렇게 비대해지고 찌그러져 있기 때문에 당도가 떨어지기도 합니다. 두 수박을 비교해 보려고 가지고 왔는데요. 여기는 꼭지에서 배꼽까지 일직선상으로 내려가 있고 동그랗죠. 근데 이게는 꼭지에서 배꼽까지 일직선이 아니고 찌그러져 있죠. 자, 그러면 제가 두 수박을 당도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때요? 차이가 좀 있죠? 그 때문에 꼭지에서 배꼽까지 일직선으로 예쁜 수박을 고르시면 좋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또렷하고 진한 호피무늬의 수박입니다. 보통 과일은 일교차가 커야 맛있게 익어가는데요. 수박 역시 낮은 햇빛을 받아 광합성을 잘하고 밤에는 사람처럼 푹 쉬면 영양이 축적되어 호피 무늬가 선명해집니다. 그만큼 좋은 환경에서 자라 잘 익은 수박이 되는 것이죠. 세 번째는 호피 무늬 선이 도드라지게 올라와 있는가입니다. 이 선은 영양 성분이 지나가고 있는 씨가 있는 부분인데요. 수박이 영양분을 잘 받고 완숙이 되면 하얗던 씨가 검정색으로 변하면서 점점점 커져서 건물만 같은 검정색이 약간 도드라져 보입니다. 그만큼 영양분이 골고루 잘 분포되었다는 겁니다. 당연히 그러면 수박이 맛있게 잘 익었겠죠. 수박을 만져보면 검정선이 도드라져 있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지만 눈으로만 봐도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이건 역시 잘 익은 수박의 특징입니다. 근데 요즘 한국에서는요, 매끈한 수박이 상품성이 있다고 그물 같은 선이 없는 수박을 개발 중이라고 한다니까 참고는 하세요. 자, 그렇게 해서 이 모든 조건으로 탄생한 귀한 턱 수박, 올프레시에서 맛볼 수 있는 그 수박이 바로 이겁니다. 이렇게 고르면 당도 체크 안 해도 맛있게 잘 익은 수박을 고를 수 있다니까요. 오늘은 잘 익은 수박 고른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간단히 요약하면요. 좌우 대칭의 모양이 이쁜 수박을 고른다. 두 번째, 호피 무늬가 선명한 수박을 고른다. 세 번째, 호피 무늬 선이 약간 올라와 있는 수박을 고른다. 꼭 기억하셨다가 더운 여름 잘 익은 수박과 함께 시원하게 나시길 바랍니다. 다음 편에서는요, 맛있게 보관하는 법과 커팅법도 알려드릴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 자, 그럼 저희 올프레쉬 채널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올프레쉬 하세요.